안녕하세요. 아, 정말 요즘 AI 기술 발전 속도가 엄청나죠?
네, 정말 정신 차리기 힘들 정도예요.
그러니까요. 애플 WWDC 소식부터 해서 뭐 오픈AI의 새로운 모델, 또 영상 AI까지. 와, 정말 소식들이 쏟아지는데 오늘은 이 중요한 흐름들, 그 핵심만 딱 뽑아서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기술 발표들 너머에 있는 뭐랄까 기업들의 전략이나 이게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점들을 좀 같이 짚어보죠.
좋아요. 자, 그럼 먼저 애플 얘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WWDC에서 애플 인텔리전스 이걸 발표했는데 좀 반응이 엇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뭐랄까 개발자들 입장에서는 on-device AI 모델 있잖아요. 기기 안에서 도는 거.
네네.
그거 API 열어준 건 꽤 의미가 있죠. Xcode에서 바로 import해서 쓸 수 있게 한다니까요.
아, 그건 편하겠네요, 개발자들한테는.
그렇죠. 생태계를 좀 더 잡겠다는 의도겠죠. 다만 아쉬운 건 자체 AI 모델 성능 벤치마크 이걸 명확히 공개를 안 했어요.
그 점 때문에 약간 성능에 자신 없나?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왔고요.
네, 그런 시각도 있죠. 하지만 뭐랄까 그 통화 screening 기능이나 아니면 상담원 연결 기다려주는 홀드 어시스트 같은 거?
아, 그거 유용하겠는데요?
네. 그리고 메시지나 FaceTime, 통화 전반에 적용되는 실시간 번역 기능. 이건 진짜 실생활에서 바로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삼성이 또 실시간 번역 처음인가요? 하고 딱 견제구를 날렸잖아요.
하하, 네, 그거 재밌었어요. 애플이 약간 AI 성능 논란을 의식했는지 추론 모델의 한계 이런 논문도 내고 좀 그랬죠.
맞아요. Claude 3 Opus 측에서 또 반박 논문 내고 그랬죠. 약간 신경전 있었어요.
흥미롭네요. 자, 그럼 이번엔 오픈AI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는 뭐랄까 성능 경쟁에서 아주 그냥 치고 나가는 느낌인데 O3 프로라는 새 모델? 이거 성능이 그렇게 대단하다면서요?
네, 현존 최고 성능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특히 그 테트리스 같은 게임 플레이 능력이 기존 모델보다 뭐 압도적으로 좋아졌다고 하고요. 추론 속도도 2배 빨라졌다고 합니다.
두 배나요? 와.
그런데 아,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어요. O3 모델 가격을요.
네.
가격이요? 무려 80%를 내렸어요.
네, 80%요? 와. 그거는 정말 파격적이네요. 이게 그냥 기술이 좋아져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이제 본격적으로 점유율 싸움 하겠다 이런 신호탄 같은 걸까요?
아, 제 생각엔 둘 다인 것 같아요. LLM 기술 자체가 좀 성숙하면서 비용 효율이 좋아진 면도 분명히 있고요.
네.
동시에 이제 경쟁이 워낙 치열하니까 가격을 확 낮춰서 사용자들을 더 확보하려는 그런 전략적인 판단도 깔려 있겠죠. 요즘 AI 기업들 적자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게 단순히 뭐 연구개발 비용 때문이라기보다는 아직 확실한 수행 모델을 못 찾아서 그렇다는 분석도 있거든요. 이런 가격 인하랑도 좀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 그리고 컴퓨팅 자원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말고 구글 클라우드랑도 협력 시작했다면서요?
네, 근데 최근에 구글 클라우드 중단 사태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때 오픈AI 서비스도 같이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한국 유료 구독자들한테 보상 약속도 하고 그랬습니다. 한국의 전 세계 2위 규모래요, 유료 구독자가.
와, 우리나라 사용자들이 정말 많군요. 자, 언어 모델 경쟁도 치열하지만 영상 생성 AI 쪽도 정말 뜨겁잖아요. 미드저니 비디오 시연 영상 보니까 와, 이제 진짜 제법인데요? 일관성이나 자연스러움이요?
네, 엄청 좋아졌죠. 근데 더 주목해야 할 게 그 틱톡 모회사 ByteDance 아시죠?
네네.
거기서 내놓은 ClipDance 1.0, 이게 정말 물건입니다. Native multi-shot 스토리텔링 기능이라고 해서 뭐랄까 다양한 각도에서 찍은 것처럼 일관성이 있는 장면들을 쭉 만들어줘요.
오, 여러 각도에서요? 그럼 진짜 영화처럼 만들 수 있겠네요.
네, 거의 그렇죠. 사용자들 투표 평가에서는 오픈AI 소라보다도 점수가 높게 나왔다고 하고요. 심지어 이제 실시간으로 프롬프트 넣으면 바로 영상 만들어주는 모델까지 나왔어요. 이 분야 발전 속도는 정말 어우, 놀라울 정도입니다.
와, 영상 AI가 이렇게 발전하면 당연히 학습 데이터가 엄청 중요해지겠네요. 때마침 메타가 이 데이터 관련해서 큰 움직임을 보였죠.
네, 맞습니다. 데이터 labeling 하는 회사 스케일 AI라고 있는데 여기에 무려 20조 원을 투자했어요.
20조요? 와, 정말 천문학적이네요.
그러면서 이제 슈퍼 인텔리전스 연구소 출범한다 이렇게 발표했는데 뭐 일각에서는 경쟁사들이 그 데이터 쓰는 거 막으려는 거 아니냐 이런 논란도 좀 있긴 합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만큼 데이터가 중요하다는 반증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메타는 또 그 얀 르쿤 교수 있잖아요.
네.
AI 대가시죠?
그분이 주도하는 좀 독특한 방식의 AI 모델도 공개했어요. VJEPA2라고 월드 모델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월드 모델이요? 그건 뭐죠?
아, 영상만 보고요. 꼭 아기들이 세상을 배우는 방식 같네요.
네, 비슷하죠. 그렇게 학습해서 상황을 예측하고 심지어 행동 계획까지 세울 수 있게 하려는 겁니다. 지금 대부분 LLM 중심으로 AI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좀 다른 길을 가보려는 시도라서 의미가 있어요.
와, 정말 다방면에서 AI 기술이 네, 혁신이 일어나고 있네요. 그 외에도 뭐 테슬라 로보택시 운행 시작 소식이나 챗GPT가 의사보다 먼저 패혈증 경고에서 사람 살렸다는 얘기도 참 인상 깊었고요.
네, 그렇죠. 이런 기술 변화 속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옛날에 비디오 대여점 공룡, 블록버스터 얘기 아시죠?
네, 알죠. 넷플릭스에 인수될 뻔했다가.
맞아요. 넷플릭스가 680억 원의 인수 제안했는데 거절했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주 수입원이던 연체료 수익을 포기하기 싫었고 또 가맹점들이 반발할 거 두려웠던 거예요.
아, 기술 자체보다는 기존 사업 구조나 내부 저항 때문에 변화를 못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신기술 도입이라는 게 단순히 기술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걸 받아들였을 때 기존의 권력 구조나 사업 모델이 어떻게 바뀌느냐, 이런 내부적인 문제가 훨씬 더 큰 장애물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 얘기가 지금 AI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기업들한테도 정말 시사하는 바가 크네요. 기술 개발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걸 어떻게 조직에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고 변화를 이끌어내느냐. 이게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애플, 오픈AI, 메타 같은 이런 거대 기업들도 어쩌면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다들 AI 시대를 대비해서 새로운 전략들을 내놓고는 있지만 과연 기존의 성공 방식이나 어떤 내부적인 저항 때문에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좀 망설이거나 속도를 내지 못하는 경우는 없을까요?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시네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오늘날의 블록버스터는 과연 없을까요? 이 AI 기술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스스로를 얼마나 혁신할 수 있느냐가 결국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네, 정말 숨가쁘게 돌아가는 AI 분야의 최신 소식과 그 의미까지 깊이 있게 짚어봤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께도 유익한 통찰을 드렸기를 바랍니다.